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컴퓨터 견적을 도와드릴 러브아이티 LiMiT 인사드립니다. 우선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말이 좀 느린 편이라 재생 속도를 올리시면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반박시 형님들 말이 다 맞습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인텔 메인보드는 뭘 사야 할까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역시 일 번으로 기억을 해 두실 것은 인텔, AMD 공통으로 우리가 살만한 메인보드 제조사는 asus, msi, 애즈락, 기가바이트 딱 네 개가 있다. 제조사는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 번으로 기억을 해 두실 것은 소켓입니다. 원하시는 씨피유의 설명을 보면 되는데 인텔 십이 세대 CPU 설명을 보면 소켓 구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텔 소켓 천칠백 적혀 있죠. 이제 메인보드 검색으로 가셔서 필터에 인텔 소켓 천칠백 요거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보드 설명도 보시면 CPU 소켓 인텔 천칠백 적혀 있죠. 역시 멀쩡하게 돌아가는지는 다음 문제지만 씨피유와 보드의 소켓이 일치하면 조립은 가능하다. 반대로 소켓이 다르면 끼울 수가 없어요. 삼 번으로 기억을 해둘 것은 메인보드의 칩셋입니다. H 육일공, 비 육육공, 에이치 육칠공, 제트 육구공 이 친구들이 인텔 십이 세대 메인보드의 칩셋입니다. 이전 세대들도 가격을 살펴봤는데요. 굳이 살 이유가 보이지 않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으로 기억을 해둘 것은 메인보드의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AMD, 인텔 동일한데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 사는 사이즈가 엠에이티엑스, 요거는 보통 미니 타워 케이스까지, 에이티엑스, 요거는 보통 미들 타워 케이스부터, 이제 미니 타워 케이스 설명을 보시면 지원 보드 규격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미니 아이티엑스 적혀 있죠. 그러면 엠에이티엑스, 엠아이티엑스 이렇게 조립 가능하다. 이 경우 엠에이티엑스가 아닌 표준 에이티엑스 사이즈는 미니 타워에 안 들어갑니다. 미들 타워 케이스 설명도 보시면 표준 에이티엑스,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이엑스 에이티엑스, 미니 아이티엑스 이렇게 적혀 있죠. 근데 뭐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하는 것은 이 비 육육공 엠 이렇게 엠에이티엑스 사이즈예요. 이엑스 에이티엑스 요 사이즈를 보시면 메인보드가 삼십 점 오 센티미터, 이십오 점 구 센티미터 아주 거대하죠. 가격도 후덜덜. 그래서 가성비와는 거리가 멀다.
다음 엠아이티엑스인데 요 사이즈를 보시면 가로 세로가 각각 한 뼘도 되지 않는 미니미니한 보드예요. 그런데 가격은 미니미니가 아니죠. 뭐 미니미니 선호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 컴퓨터는 컴퓨터다워야 하고 가성비가 중요하니까 middle tower, big tower, 그래서 엠에이티엑스 혹은 에이티엑스 사이즈 선호합니다. 미니 타워보다 작은 아이티엑스 구성을 한다면 가격도 팍 올라가고요. 조립 난이도가 잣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성비 선호자인 저는 엠에이티엑스, 에이티엑스만 다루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친구들이 가격 대비 괜찮은 보드인가 같이 봅시다. 에이치 육일공을 보고 딱 드는 생각이 사무용이라도 아이쓰리는 비추합니다. 왜? 제일 싼 십이 세대 보드가 십만 원이에요. 이러면 만 이천백이랑 해서 이십육만 원인데 오천육백 엑스에 asus 이엑스 에이 삼이공 해주면 가격이 비슷합니다. 근데 아이쓰리에 에이치 육일공 가면 램오버고 뭐고 없어요. 오천육백 엑스에 asus 이엑스 에이 삼일공은 램오버도 됨, cpu 수동 오버는 없지만 피비오 가능. 어, 뭐 내장 그래픽이요? 그러면 사육오공 지에 asus 이엑스 에이 삼이공 해주면 이십삼만 원인데 코어도 더 많고 그래픽도 더 좋다. 이 얘기를 먼저 하는 이유는 게이밍이 목적이라면 지금 아이쓰리 그리고 살만한 에이치 육일공은 없습니다. 왜냐? 전원부에 방열판이 달려있고 쓸만한 친구가 asus 프라임 에이치 육일공 엠 에이 요 친구인데 가격이 십삼만 원대죠. 그러면 차라리 비 육육공 엠을 보시면 비슷한 가격대의 보드가 있고 이만 원만 더 박으면 이만 원만 더 박으면 애즈락 비 육육공 엠 프로 알에스 디 포 이 친구가 되는데요. 이벤트로 와이파이 키트도 줍니다. 이거 안 쓰시면 그냥 팔아도 최소 이만 원은 받습니다. 그러니까 현 시점에서 에이치 육일공 이 친구는 건드리지 마세요. 나중에 가격이 좋아지면 다시 다루겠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보드가 디 포, 디 파이브 있으니까 얘기를 좀 하고 갈게요. 아직 디디알 파이브가 비싸요. 근데 이 삼성램 보면 사천팔백 클럭은 좋은데 램 타이밍이 씨엘 사십 이래요. 그래서 실제 성능이 디디알 포 삼천육백 클럭 씨엘 십팔, 발음 조심해야겠네. 이런 친구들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지금 디디알 파이브 이미 가신 형님들 얘기로는 아직 문제가 많다고 하니까 굳이 돈을 더 써서 디디알 파이브 시금치 가는 거는 의미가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디디알 파이브 하실 형님들은 이런 육천 클럭에 씨엘 삼십육 이 정도 가야 의미가 있으실 것 같은데, 이거 지금 가격이 램 두 장 육십만 원? 뭐 하이엔드 쓰시는 형님들한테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가격 대비 성능이라는 말이 나온 순간 디디알 파이브는 보시면 안됩니다. 그래서 가성비충인 저는 디 포 보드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인텔 십이 세대의 시작은 아이 파이브의 보드는 애즈락 비 육육공 엠 프로 알에스 디 포 이 친구다. 뭐 이벤트로 와이파이 키트 구매 전에 아직 소진이 아닌지 문의를 꼭 해보세요. 혹시 이벤트 소진인 것을 모르고 와이파이 키트 당연히 받는 줄 알고 행복회로 돌리다가 아, 보드를 딱 받았는데 이벤트 보니까 끝났네? 이러면 실망감이 엄청 크더라고요. 아무튼 애즈락 비 육육공 엠 프로 알에스 이 친구는 아이 파이브 만 이천육백 케이까지 괜찮은 보드고, 그 다음은 msi 프로 비 육육공 엠 다시 에이 디디알 포 이 친구인데요. 역시 이벤트 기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모두 드려요. 비 육육공 보드니까 삼 번, 사 번 해당이네요. 메인보드 사용기 이벤트 신세계 이만 원 증정, 스팀 월렛 이만 원 증정. 근데 밑에 살짝 봐주면 경품 소진 시 자동 종료다. 아무튼 msi 프로 비 육육공 엠 다시 에이 이 친구가 만 이천칠백을 버티는 보드 중에서 가장 저렴하다. 그런데 이벤트가 없다면 다른 거 봅시다. 다음은 msi 비 육육공 엠 바주카. 이 친구도 이벤트 내용은 동일한데 만 이천구백을 버티는 보드 중에서 가장 저렴하다. 만 이천구백 케이는 좀 어렵지 싶으니 다른 보드 봅시다. 이 보드의 색이 좋게 봐주면 민트색, 녹차색? 인데 아무래도 형님들은 국방색이 떠오르죠. 감성을 맞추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성비만 본다면 앞의 친구들과 가격 차이도 적고 이 아이오 실드도 일체형이라 개인적으로는 중급 이상? 중상급 보드의 시작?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다음은 기가바이트 비 육육공 엠 게이밍 X. 이 보드를 보고 개인적으로 기가바이트 보드가 이번 인텔 십이 세대에서 노력을 많이 했다. 전원부도 그렇고 방열판을 신나게 때려박아준 덕분에 만 이천구백 케이가 가능한 가장 저렴한 보드입니다. 근데 지금 이벤트도 없고 사천 원만 더 태우면 따끈따끈한 신상인 기가바이트 비 육육공 엠 어로스 엘리트 있고 이 친구가 있습니다. 아무튼 게이밍 X랑 비교를 해보면 디자인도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놀랍게도 전원부를 더 때려박았어요. 만 이천구백 케이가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물론 비싼 램을 써야겠지만 메모리 속도를 보면 램 오버의 한계치가 더 높은 것 같네요. 후면 포트도 강화가 됐고요. 이벤트 다 치우고 순수 가격만 봤을 때 가성비는 어로스 엘리트, 이 친구가 십이 세대 보드 중에서 대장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뭐 미들 타워 케이스 내부에 빈 공간 없이 가득한 거 원하시면 M이 없는 표준 에이티엑스 사이즈의 게이밍 X, 얘가 있기는 하지만 기가바이트 비육육공 엠 어로스 엘리트 디포, 그냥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출시 기념으로 좋은 가격에 파는 건가? 기가바이트 비육육공 엠 어로스 프로 디포, 이 친구도 좋았는데 지금 가격대에서는 어로스 엘리트 사세요. 아무튼 넘어가서 에이수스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저도 에이수스 보드를 쓰고 아수스 성애자지만 지금 가격대가 이러면 볼 필요가 없어요. 어로스 엘리트를 보고 나서 프라임 이 친구를 보니까 어때요? 딱 봐도 좀 빈약하죠? 우리가 이미 어로스 엘리트에서 눈이 높아졌어. 다음 tuf 보겠습니다. 터프도 제가 참 좋아하는 시리즈인데, 아니 에이수스 형님이 여기 위에 모자는 잃어버리셨네. 위에 전원부에 방열판이 없어. 전원부에 자신이 있는 건 좋은데 이거는 감성과 쿨링을 왜 버렸을까 의문입니다. 이 아이오 실드도 일체형이 아닌 게 아쉽고요. 이만 원 더 저렴한 경쟁사 제품들도 아이오 실드 이거 일체형인데 사실 이거는 직접 조립을 하시는 분들만 많이들 신경을 쓰시는데요. 가끔 이제 컴퓨터 뒤에 포트 쪽을 보면 유에스비나 뭔가 이 구멍이 살짝 안 맞는 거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아예 이렇게 일체형인 친구들은 구멍이 안 맞을 수가 없어요. 또 하나는 조립을 하던가 분해를 하던가, 이런 일체형은 케이스에 딱 꽂고 나사만 조이면 되는데, 분리형은 이 보드를 좀 힘을 줘서 잡고 나사를 조이던가 해줘야 뒷면 아다리를 제대로 맞출 수가 있고, 분해를 할 때도 무거운 케이스들은 눕히는 게 일이 더 많아요. 이 막 에이수스 헬리오스 이런 케이스, 얘가 케이스 혼자 무게가 한 이십 킬로그램 됩니다. 제가 이거 안에 부품 다 들어간 거 들어봤는데 리얼 개무겁다. 아무튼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본체를 세워둔 상태에서는 보드 분해를 하면 아이오 실드가 일체형인 친구들은 그냥 나사 빼고 나서 보드 빼면 됩니다. 근데 분리형인 친구들은 왼손으로는 보드를 잡고 나사를 빼야 합니다. 왜? 얘가 안 잡아주니까 나사만 다 풀면 보드가 그대로 추락해요. 그러면 보드가 다칠 수도 있고 케이스 하단에 넣어둔 쿨링 팬이 깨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수스 형님들 터프급이면 좀 이것도 일체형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머리가 빠져서 서러운데 이 보드도 위에 모자 잃어버린 친구 가격이 이러면 어떻게 추천을 해요? 위에 방열판도 빼고 아이오 실드 분리형으로 원가를 절감했으면 가격이 저렴했어야 맞는 것이 아닌가 싶네요. 에이수스 형님들 힘 좀 내주세요. 다음 애즈락 비육육공 엠 스틸 레전드. 전원부도 좋고 화이트도 좋은데 애즈락 형님들도 이름이 전설인데 이거 분리형으로 만든 게 너무 아쉽습니다.
요즘 우리 컴퓨터에 씨디롬도 없는데 이거 씨디 만들 돈으로 이거 일체형으로 만들어줘야 맞지 않나 싶네요. 스틸레전드가 항상 가성비가 좋았는데 지금 가격대에서는 추천이 힘들어요. 애즈락 형님들 화이팅! 다음 msi 비육육공 엠 박격포 디디알포. 이 박격포 시리즈도 항상 좋았는데 이번에는 너무 비싸다. 비육육공 엠 어로스 엘리트 디포 피씨 디렉트, 얘랑 비교를 하면 거의 동급인데 여기서 가성비를 가르자면 msi 보드 이벤트 상품권들 다 받을 수 있을 때는 박격포 승리. 근데 이벤트 없이 깡으로 상시가면 어로스 엘리트 승리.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드디어 제트 육구공에서 제일 저렴한 애즈락 제트 육구공 엠 팬텀 게이밍 포 디포 만 이천육백 케이를 쓰자고 보드를 이 친구로, 그것도 애매하고 만 이천칠백 케이, 만 이천구백 케이의 보드를 이 친구로, 이것도 애매하고. 넘어가서 asus tuf 비육육공 엠 플러스 디포 포잇, 이거는 asus 형님이 모자도 쓰고 아이오 실드도 일체형이네요. 만 이천구백 케이도 버틸 수 있고 성능도 감성도 터프한데 가격이 또 너무 터프하네. 자, 형님들 비육육공 보드 좋은 거 찾다가 여기까지 왔으면 삼만 원 더 태워서 제트 육구공 엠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 디포 피씨 디렉트 이거 사는 게 맞습니다. 가격이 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옆에 제트 육구공 엠 어로스 엘리트랑 똑같은데 에이엑스 달린 거는 무선 인터넷 블루투스가 있어요. 근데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없는 거보다 싸네? 이십만 원대 십이 세대 보드를 고른다면 저는 이거 사겠습니다. 기가바이트 제트 육구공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 디포 피씨 디렉트. 드디어 로그스트릭스 성능이 나왔지만 엠아이티엑스 사이즈라 넘기고 이제 여기서는 로그 감성에 취하신 분들의 영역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랑은 멀어요. 물론 품질 에이에스는 좋죠. asus 로그스트릭스 비육육공 에이 게이밍 와이파이 디포, 좀 제대로 화이트 감성을 맞춘다면 이 친구가 맞는데 역시 가성비랑 거리가 멀고 가격 대비 성능만 본다면 스트릭스가 아니라 asus 프라임 제트 육구공 피 디포 인텍앤컴퍼니 요거 가야 됩니다. 나름 화이트 계열이고요. msi 제트 육구공 토마호크 와이파이 디디알포, 이게 삼십만 원대에서는 좋습니다. 전원부, 랜카드, 사운드, 다 훌륭합니다. 요거랑 asus tuf 게이밍 제트 육구공 플러스 와이파이 디포 인텍앤컴퍼니, 와이파이 달린 게 만원 차이 정도고, 얘가 앞에 토마호크랑 동급은 동급인데 사운드 쪽은 토마호크가 우세, 에이에스는 터프가 우세. 다음 기가바이트 제트 육구공 에어로 G 디포 피씨 디렉트, 얘가 이제 최상급의 시작? 어, 저는 이렇게 보는데, 근데 화이트 감성 맞추려면 선택지가 별로 없죠. 이거보다 좋은 화이트보드 가려면 asus 로그스트릭스 제트 육구공 에이 게이밍 와이파이 디포 코인 이건데, 이게 보드만 오십입니다. 여기서는 제 개인적인 가성비의 선을 넘었다. 그래서 오십만 이상의 보드 사실 형님들은 그냥 원하시는 거 골라서 잘 쓰시면 됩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에이치 육칠공은 잘 안 보여서 다시 한번 훑고 넘어갈게요. 자, 에이치 육칠공 제일 싼 거, 이게 비 육육공 엠 바주카, 어로스 엘리트 얘들보다 비쌉니다. 건드릴 이유가 없죠. 그 다음에 보면 쓸만한 친구가 스틸레전드인데 가격이 기가바이트 제트 육구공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 디포 피씨 디렉트 이것보다 비쌉니다. 지나갈게요. asus tuf 게이밍 에이치 육칠공 프로 와이파이 디포 코인, 이것도 가격이, 저는 제트 육구공 엠 어로스 엘리트 가겠습니다. 자, 에이치 육칠공이 보이지 않았던 이유 보이시죠? 물건 종류가 일 페이지도 차지 않는다. 제조사들도 이걸 아는 거죠. 비주류 보드 만들어도 안 팔린다. 뭐 지금 시점에서는 건드릴 게 없는데 나중에 혹시나 가격이 엄청 좋아진다면 그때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에이치 육일공 보드와 에이치 육칠공 보드는 잠시 잊어주세요. 자, 그래서 살만한 보드 제조사별로 추려볼게요. 애즈락이 항상 가성비 좋은 보드 선두여서 제가 참 좋아했었는데 인텔 십이 세대 보드에서는 죄송하지만 살만하다 싶은 게 이 친구 하나 끝입니다. 두 개의 유통사 중에 에즈윈 에이에스가 지리고 디앤디도 다이나믹 케어 이래서 좋아요. 둘 다 보시고 이벤트 더 좋은 거 가세요. 에이수스는 품질 마감 좋고 유통사 이거 세 개 기억하세요. 인텍앤컴퍼니, 코잇, 에스티컴, 에이에스가 좋다. 비 육육공 엠 터프 이거 솔직히 비보드 치고 너무 비싸다 싶은데 그래도 약점? 단점이 없으니까 내가 좀 기계, 전자기기 뽑기 운이 나쁘다, 친구랑 똑같은 거 똑같은 날 샀는데 내 거는 더 빨리 고장났다, 그러면 가격은 더 비싸도 에이수스가 가성비 좋은 겁니다. 아까 우리가 같이 봤지만 비 육육공 스트릭스 화이트가 프라임 제트 육구공 피 이거랑 가격이 똑같다. STRIX 뽕 맞으신 형님들은 그냥 사셔도 되는데 가격 대비 성능으로 화이트 맞추면 이거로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엠에스아이는 에이에스 말이 많지만 품질 마감이 좋다. 프로 이거는 만 이천칠백 넣을 최소고 이벤트 이만 원짜리 두 개를 받으면 체감 가격은 상당히 지린다. 바주카 이거는 만 이천구백 넣을 최소고 역시 이벤트 상품 다 받으면 엄청 싸게 사는 느낌인데 국방색이다. 박격포 토마호크 다 훌륭한데 이벤트가 있다. 제트 육구공 토마호크는 이벤트 대상이 일 번, 이 번이네요. 다 받으면 신세계 오만, 스팀월렛 십만. 근데 이게 최대 십만은 기준이 뭔지 모르겠네요. 기가바이트는 에이에스 말이 많기는 한데 에이에스 센터 직접 들고 가면 잘 해줍니다. 피씨디렉트, 제이씨언 보시면 주식 상장사거든요. 주식 하나씩만 사서 가지고 있다가 에이에스 잘 안 해주면 내가 주주인데 의? 하시면 됩니다. 자, 이래가지고 굳이 여기서 제가 고른다면 십만 원 초중반, 내가 아이 파이브 쓸 거고 신세계 플러스 와이파이 이벤트 있으면 이거. 십만 원 후반 기가바이트 비 육육공 엠 어로스 엘리트 디 포, 이십만 초반 이만 원 플러스 이만 원 이벤트가 살아있으면 박격포 이 친구들. 이벤트가 아무것도 없다고? 뭐 asus tuf 게이밍 비 육육공 엠 플러스 디 포, 그러면 이거. 이십만 중반 기가바이트 제트 육구공 엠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 디 포. 솔직히 이벤트 아무것도 없으면 삼만 원 더 주고 이거 삽니다. 삼십만 이상, 여기서는 선택장애가 좀 오는데 제트 육구공 토마호크 와이파이 디디알 포, 내 컴퓨터면 이거 사고 싶은데 뽑기 에이에스 천국 원하시면 이건데 사운드는 토마호크가 더 좋습니다. 화이트 감성을 맞추면 이거 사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가격 대비 성능 위주로 살만한 인텔 십이 세대 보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